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날씨도 좋고 이런 날씨가 일 년에 몇 번 없기 때문에. 자, 오늘은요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고창 챌린지 할 거예요. 이거는 고창을 왕복을 한 놈이잖아요. 그때는 구십오 킬로미터로 왕복을 했었고 오늘은 백 킬로미터로 돌아다닐 건데 백 킬로미터로 왕복을 할 수 있을런지 궁금하기는 합니다. 구십오 킬로미터랑 백 킬로미터랑 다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로 충전해서 바로 출발할게요. 승차감은 역시 좋아요. 승차감은 참 좋고 계기판에 찍혀있는 거는 네 칸 중에 세 칸이 삼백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오네요. 그럼 네 칸이 가득 차 있으면 사백 킬로미터 갈 수 있다는 얘기네? 이마트 하남까지 와서 충전을 하네요. 충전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충전 속도는 한 사십칠 킬로와트. 와, 오십 분이나 걸리겠군요, 충전하는데. 백 퍼센트인가? 백 퍼센트 충전이 됐고요. 여기서부터 고창 아이씨까지 왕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더워서 그래서 오늘은 이십 도에 놔두고 오토 로우에 둘게요. 통풍 시트를 한 두 개 정도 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딱 보니까 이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. 배터리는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십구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. 지팔공으로는 세 번째 고창을 다녀오는 것 같은데요. 워낙 얘는 멀리 가는 친구고 그때 당시에는 근데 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다녔기 때문에 고창까지 갈 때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다닐 겁니다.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다닐 거니까 기존과는 약간 다를 거라고 봐요. 이백칠십칠 킬로미터라고 찍혀 있거든요. 왕복 오백오십사 킬로미터. 누적 정보도 리셋해야지. 충전 후 정보도 리셋하고. 자, 에코 모드로 바꿀 거예요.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. 네, 에코로 바꿨고요. 그냥 그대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마트 하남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. 어, 여러분들 밖에 날씨가 이상해요. 삼십이 도입니다. 이건 뭐 여름도 한여름인데 완전히. 아, 아직까지 차가 좀 많이 막혀가지고 조금 있다가 톨게이트 지나가지고 속도가 좀 붙게 되면 다시 reporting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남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거 역시 백삼 킬로미터에 맞춰놔야지 내비게이션 상에는 백 킬로미터예요. 백삼 킬로미터에 맞춰놓고 달려가고 있습니다. 곧 서울 톨게이트를 빠져나가면 그때부터는 아마 제 속도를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서울 톨게이트를 지나갔고요. 지금 백삼 킬로미터에 맞춰놓고 달려가고 있고요. 여기 온도는 아까는 삼십이 도였는데 여기로 나오니까 또 이십팔 도네요. 지금부터는 제대로 된 속도로 붙어가지고 갈 테니까 이 친구가 과연 스타필드 하남까지 왕복을 해서 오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 있을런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.
꼭 이렇게 회전 구간에서 백 킬로미터가 걸리더라고요. 항상 보면 구십구 점 구, 백 킬로미터 도달했습니다. 연비는 무려 킬로와트 시당 칠 킬로미터. 이 큰 차가, 이 무거운 차가 시간은 한 시간 십사 분 걸려서 평소보다 조금 더 빨리 달렸고요. 확실히 백 킬로미터로 달리니까 조금 더 빨라요. 하지만 지금 앞쪽에 차가 좀 많이 있어서 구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고 있죠. 삼백칠십칠 킬로미터의 가용거리를 나타내고 있고요. 팔십오 퍼센트나 남아있습니다. 백 킬로미터까지 오는데 십오 퍼센트밖에 쓰지 않은 거예요. 대단합니다. 엑스씨 사십이나 씨 사십 같은 차량들 보면 지 팔십보다 훨씬 작거든요. 무게는 비슷할지 모르겠지만, 아, 지 팔십은 무슨 일을 벌인 거지 도대체? 제네시스는? 지브이 칠십도 이 정도는 아니에요. 물론 거의 구 킬로와트시 정도의 배터리 차이가 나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갖고 있으니까. 자, 에이다스계의 테크니컬 코너 들어가 봅니다. 앞에 차가 있기 때문에 잘하면 할 수 있을 것도 같고, 과연 꺾어 나갈 수 있을까? 어, 앞에 차가 있어서 충분히 나갈 수 있을 듯. 지금 한 오십팔 킬로미터, 오십칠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정도대로 딱 가게 되면 요 정도 테크니컬 코너는 지 팔십도 아주 편안하게 지나갑니다. 생중계 같네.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는 빠져나가겠네요. 이 도로도 아주 중요하죠. 자, 옆 도로로 가서 지금 백 킬로미터인데, 잠깐만, 여기 램프 구간이니까 한, 제가 줄여볼게요. 구십, 팔십, 네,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줄여볼게요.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 왠지? 오, 오, 지금 팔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. 오, 야, 야, 아, 약간, 어, 팔십 킬로미터로는 빠져나갔어요, 여러분들. 하, 대단합니다. 자, 그럼 이백 킬로미터 구간에서 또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연비가 너무 미쳐가지고 너무 좋아서, 원래 고창 챌린지가 제 기록상으로는 항상 이게 마지노선이었는데 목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북광주 아이씨 쪽으로 빠져나갈 예정이거든요. 처음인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과연 갈 수 있을까? 어, 못 가, 못 가, 못 가. <laughs> 역시 안 돼요. 요 정도까지는 힘듭니다. 이 큰 차가 연비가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 자, 이백 킬로미터를 찍었습니다. 내려오니까 이십이 도까지 온도가 내려갔어요. 그런데 연비가 무려 킬로와트 시당 <laughs> 칠 점 영 킬로미터를 찍고 있고, 그리고 시간은 두 시 십칠 분. 배터리가 육십구 퍼센트나 아직까지도 남아있고요. 주행 가능 거리는 무려 삼백십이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다고 나오는데, 거리를 이백 킬로미터를 왔는데 삼백십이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 계산만 해도 오백십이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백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타임랩스로 쫙 찍고 있단 말이에요. 계속 백삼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고 일부러 타임랩스를 기록으로 남겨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도 연비가 너무 좋아서 원래는 고창 챌린지에 가려고 했었는데 북광주 아이씨까지 한번 처음으로 G 팔십을 한번 영 퍼센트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욕심이 확 들어가지고 계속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. 삼백 킬로미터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바로 브리핑을 하진 않겠습니다. 북광주 아이씨에 도착을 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반 왔고요. 지금 북광주 아이씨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까지가 아마 일부가 되겠네요. 워낙 긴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삼백삼 점 칠 킬로미터까지 와서 킬로와트 시당 무려 연비가 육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. 아, 대단하네요. 시간은 세 시간 이십일 분 동안 논스톱으로 달렸고요. 남은 가용거리는 이백이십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. 지금 좀 비가 올 것 같아요. 어, 이십 도고요. 꽤 추웠어요. 점점 점점 기온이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배터리가 아직도 오십일 퍼센트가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왕복 육백십 킬로미터가 될 것 같은데요. 계속 지금 찍고 있죠. 어마무지한 친구예요. 아니 이렇게 큰 차가 어떻게 이런 연비를 보여주지? 굉장히 재밌네요 진짜. 비구름이 어마무지하게 지금 막 형성되고 있어요. 그래서 돌아갈 때 비가 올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 그렇게 비가 오면 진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. 처음으로 북광주에 와봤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먼 길이긴 한데 다시 돌아가면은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육백십 킬로미터를 가는 셈이거든요. 그래서 과연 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시 출발해 볼게요. 자, 다시 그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전 후 정보는 그대로고요. 아직 배터리가 오십일 퍼센트가 남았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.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. 다시 복귀가 가능할까? 스타필드 하남 첫 번째. 어, 현재, 현재 배터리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고 합니다. 뭐 일단 가보죠. 세 시간 십삼 분 걸린다고 하니까. 자, 출발! 일렉트리파이드 G 팔십 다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북광주 아이씨 통과.